안녕하세요. 저희는 샛별이네 샛별이
선율이입니다.
자, 오늘 저희가 해볼 것은 저희가 구슬 마리오 게임을 가지고 와봤어요. 근데 이 구슬 마리오 게임을 저희가 한번 해봤거든요. 영상을 찍기 전에 잘 되나 안 되나 설명서도 보고 그렇게 했는데 그게 되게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입장해주세요. 마리오 구슬 게임 하나, 둘, 셋! 입장하셨습니다. 자, 이제 이 마리오 구슬 게임을 가지고 한번 게임을 해볼 것인데요. 제가 한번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잘 들으세요. 자, 이제 여기 마리오 구슬 게임이 있습니다. 자, 먼저 구슬 하나를 가지고 와봤는데요. 여기다가 구슬을 끼워줄게요. 그리고 이 갈색깔 버튼 있죠, 여기에. 이걸 누르면 여기 사이에 뭔가 나뭇잎 같은 게 올라와요. 그래서 이렇게 누르다 보면 숑 하고 내려가는데 가끔씩 이렇게 빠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럴 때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다시 해야 돼요. 너무 아쉬워요. 자, 여기다가 끼우고 여기 갈색깔 버튼을 눌러주면 여기 사이에 이렇게 나뭇잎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누르다 보면 공이 앞으로 굴러가죠. 자, 이제 여기로 들어왔죠. 여기로 들어왔을 땐 빨간 색깔 버튼을 누르면 이게 이렇게 뛰어 올라와서 이렇게 누른 다음에 여기에 이 꼭 있죠. 이거를 이렇게 올라가는 것보다 뛰어넘어가는 게 더 좋거든요. 한번 제가 해볼게요. 이 부분이 살짝 어려워요, 처음엔. 다시. 자, 여기로 이렇게 떨어집니다. 여기에 뭐라고 써져 있는지 보이시죠? 아웃라고 써져 있어요. 여기로 가면은 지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는 골이라고 써져 있죠? 모든 코스를 통과해서 여기 안으로 들어가면 성공입니다. 자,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여기 안에 구슬을 넣고 이거를 이렇게 누른 다음에 갈색깔 버튼, 갈색깔 버튼. 자, 이렇게 구슬이 이렇게 굴러갔습니다. 자, 이제 빨간 색깔 버튼을 이렇게 슝 눌러줄게요. 성공입니다. 자, 이제 여기 보이시죠? 이건 여기로 갔으니까 여기로 살짝만 밀어줄게요. 자, 여기는 이렇게 계단처럼 핑, 퐁, 핑, 퐁, 핑 이렇게 가는 건데요. 자, 한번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갈색깔 버튼을 누르고 이렇게 핑, 핑, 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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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퐁 이렇게 누르면 되는 것인데 이렇게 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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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야 주세요. 한번 제가 해볼게요. 굴뚝으로 들어가야 해요. 여기 들어가서 여기 안에 들어갔죠? 여기 안에 보이시죠? 여기 안에 있는 거. 구슬 이렇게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야, 이렇게 들어갔는데요. 자, 이제 여기에 구슬이 들어갔어요. 자, 이제 구슬을 한번 돌려볼게요. 이렇게 돌렸을 때, 이렇게 돌려서 아이고, 왜 안 되냐. 아, 됐다. 여기에 구슬이 이렇게 들어가는데요. 이 옆으로 옮겨야 되거든요. 옮겼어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돌려서 여기로 옮겨주세요. 저는 왼쪽으로 돌려주고 이거를 이렇게 들어줘야 하는데 타이밍에 맞춰서 잘 안 되거든요. 근데 여기에 이거 뭐 버튼 같은 게 있는데 이걸 초록 색깔을 뿅 눌렀을 때 통과를 할 수 있으면 운이 좋은 거예요. 자, 실패를 해서 제가 계속 이렇게 알려드릴 수는 없으니까 알려드릴게요. 방금 여기서 이렇게 나왔죠? 이렇게 해가지고 이것을 타이밍에 맞춰서 이렇게 누르지 않으면 그래서 여기로 빠져나가요. 만약 빠져나갔을 때 대비하는 방법. 이거를 눌러서 여기 안에 들어가게 해야 된다. 이렇게 실패하는 겁니다. 잘 하지 않으면. 자, 이렇게 해서 이거를 타이밍에 맞게 이렇게 눌렀을 때는 이렇게 여기로 굴러가서 여기로 가게 되거든요. 요거를 이렇게 누르면은 여기로 들어갔어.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캐릭터가 쓰러졌을 때 이기는 겁니다. 자, 여러분이 어떤 버튼 누른지 잘 보셔야 해요. 알았죠?
죽었어요, 저.
자, 이 부분은
여기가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2단계지만.
맞아요. 다시 한번 선유리가 시범을 보여드릴게요. 자, 성공하지 못하면 어쩔 수가 없습니다. 성공할 때까지 계속했는데 성공을 했다! 그러면은 새누리가 구독, 좋아요 눌러달래요. 저도 마찬가지고요.
잠깐만요, 전 주먹 펀치가 더 잘 되는데. 너무 멀리 있어요. 실수를 죽여버렸네요. 언제 끝날지 모르겠어요.
팍팍 눌러야지 잘 되긴 한데 뭔가 빠르게 팍팍 그런 느낌으로.
빠르게 팍팍.
꼬리는 했습니다. 여러분 사실 이렇게 되는 게 아니지만, 자, 제가 여기서부터 다시 알려드릴게요. 저 샛별이가 여기에 구슬을 봤으면 갈색, 갈색 눌러서, 죄송합니다. 저도 이게 이렇게 된 게 처음이에요. 이렇게 눌러서 빵빵빵빵빵빵빵빵빵 눌러서 여기로 나가버렸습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자, 일단 통과했다고 쳐요. 그리고 여기 구슬이 굴러가고 있고 이렇게 딱 옮겨서 나가버렸습니다. 괜찮습니다. 구슬 하나 더 있습니다. 자, 이 구슬을 여기서 이렇게 굴러가고 있는데 옮겨줍니다. 다시 이렇게 하고 여기로 굴려줄 건데 이제 이 모양을 잘 조정해놔야 됩니다. 안 그러면 얘가 죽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왼쪽으로 딱 돌려주고 얘를 틀어주면 자, 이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 갈색깔 버튼 눌러줘서 여기를 딱 통과하면 이기는 거죠. 해볼게요. 다시 다시 여러분께 시범을 보여드리기 위해 이렇게 하는 겁니다. 좀 더 세게 눌러야 되나봐요. 이렇게 통과했고 이제 여기서 이걸 한 번 더 누르면 얘가 쓰러져요. 자, 이제 오늘 마리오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자, 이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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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림 설정까지
다음 영상에 만나요.
만나요.
아, 죄송합니다.
안녕.
혀가 꼬였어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